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어린 자폐성 장애 자녀를 양육하거나 아직 진단받기 전에 어, 여러 가지로 걱정이 많으신 어린 어머니들을 위해서 선배 부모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이옥주 대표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아들은 현재 서른네 살이고요. 저는 드림위드앙상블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그 우리 이옥주 대표님은 굉장히 이제 자녀를 훌륭하게 키우시기도 하셨고, 그다음에 드림위드 앙상블이라고 하는 그런 단체를 아주 운영하시면서 정기 공연도 하시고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의 어린 이제 자녀께서 아주 어렸을 때 아이의 자폐 성향을 인식하고 걱정하셨던 그런 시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하셨던 시기 그리고 진단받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큰아이가 자폐성 장애로 판정을 받았는데요. 사실 아이가 어릴 적에는 제가 워킹맘이어서 아이를 잘 관찰하지 못했고 장애가 무엇인지 잘 몰랐습니다. 자폐가 무엇인지 잘 몰랐는데 어느 날 퇴근을 하고 왔더니 그 당시 저희 아이를 맡아서 육아해 주던 분이 어, 저희 친정 엄마한테 했다는 말을 전해 들었어요.
음.
어, 오늘 티비를 봤는데 거기에 자폐성 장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너무 저희 큰아이 우진이와 비슷한 특성이 많다고 하면서 어머니 우진이도 자폐가 의심된다는 말을 듣고 처음 만난 제가 굉장히 서운하기도 하고 버럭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보아도 첫 아이라서 사실 육아의 경험도 없고 그 발달 단계를 잘 모르지만 우리 아이가 뭔가 좀 다르기는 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한번 전문가에게 가서 진단을 받아보자 라는 생각을 하고 그 당시 서울대학병원에 계신 우리 홍강희 박사님께 진료 예약을 하고 기다리는 동안 굉장히 마음이 초조했습니다. 만약에 가서 자폐라고 하면 어떡하지? 그리고 자폐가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양가 감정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며칠을 보내고 나서 막상 이제 진료를 받은 날 가서 선생님께 우리 아이를 보여드리고 상담을 받고 그 당시에 제가 처음 받은 진단명은 아이를 어떻게 키웠냐 하고 물어보시더니 이 아이는 그때는 자폐가 아니라고 하셨어요. 환경에 의한 언어장애다라는 진단을 받고 그때부터 특수교육에 들어갔는데 오히려 진단을 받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가이드라인을 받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졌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전문가의 진단이 굉장히 중요한 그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좀 기다리는 동안 시간이 좀 오래 걸렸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도 그런 진단받기까지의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어 이제 진단을 뭐 받은 직후라든가 또는 진단받기 전이라도 그 시간 동안에 부모님들께서 어 무엇을 하셨으면 좋을지 그런 것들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이나 어떤 여러 가지 관련 서비스 지원을 선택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하셨는지, 그리고 가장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는 것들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사실 제가 아이를 양육하던 삼십여 년 전에는 지금과는 교육 생태계가 비교도 되지 않게 열악했습니다. 정보도 찾기가 힘들었고요. 그저 어, 주변에서 귀동냥으로 들어서 이러이러한 곳이 있다더라 하면은 거기를 우르르 쫓아가 보기도 했고, 어, 진단을 받기 전에는 아이가 어렸기 때문에 그냥 뭐 제가 별도로 대비할 수 있는 것은 없었어요. 그런데 진단 이후에 선생님께서 어, 가까운 개인 병원에서 개인 소아정신과에서 운영하는 놀이치료교실을 다녀보는 게 도움이 되겠다고 권면을 하셔서 어, 놀이치료를 주 이 회 다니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있었던 특수유치원에 입학을 해서 이제 교육과 치료를 시작을 했는데요. 제가 이렇게 돌아보면 어, 특히 저는 워킹맘이었기 때문에 더 불안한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주변에 어, 전적으로 아이만 양육하는 엄마들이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심적으로 굉장히 불안하고 나만 도태되고 낙오되는 듯한 그런 감정을 지울 수가 없었거든요.
음.
그래서 주어진 시간 내에서 어, 주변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를 뒤따라가 보면서 어, 굉장히 제가 돌아보면 어, 한쪽의 이야기만 듣고 무조건 따라가는 부한해동 같은 그런 행동은 좀 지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한 사람은 그쪽 교육이나 치료가 좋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반드시 크로스 체크를 해보고서 다방면에서 평가를 듣고 어, 그것을 따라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또 저도 아이를 키운 부모 입장에서 보면 돈을 많이 들이며 더 많은 교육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지금은 제가 아이를 키우던 시절과는 다르게 주변에 너무 좋은 양질의 콘텐츠가 넘쳐나고 있고요. 무상으로 그런 좋은 교육 어, 콘텐츠를 제공하는 기관들로 많아졌기 때문에 그런 곳들을 차라리 발품 팔아서 어, 다니는 거, 그리고 배워서 적용하는 것이 훨씬 아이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 지금 대표님께서 정말 중요한 말씀 하셨어요. 그 부모님들이 늘 갖게 되는 불안한 마음, 그리고 내 자녀만 도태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셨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부모님들도 같은 마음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 불안한 마음 때문에 여러 가지 정말 많은 자원을 잃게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세 번째 질문인데요. 우리 아이가 이제 좀 다른 아이랑 다르다, 좀 더 특별하다라고 느꼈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특히 이제 이때 여러 가지 정서적인 어려움이 크고 또 가족들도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으실 텐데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하시는 것이 좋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이는 사실 특별한 재능이 있어서 악기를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 저희가 아이가 육 학년 졸업할 때 저도 이제 초등학교 교사였는데 아이가 졸업할 때 저도 그때 남보다 이른 명퇴를 해서 그동안 아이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지 못하고 이것저것 가르쳐보지 못한 것이 한이 돼서요. 어, 아이에게 이것저것을 가르쳐보게 했는데 어느 것을 배워도 금방 한계가 나타나더라고요. 그런데 악기를 배우면서 음악 연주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을 이제 하다가 아, 이거를 한번 올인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악기를 꾸준히 배운 것이 지금 이제 직업이 되어서 이렇게 어, 주변에게 좋은 롤모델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는데, 사실 아이가 어릴 때는요, 어, 내 아이가 장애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부족한 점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빨리 교육과 치료를 통해서 비장애 친구들과 똑같이 되게 만들어야지라는 장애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꿈이었겠지만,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바쁩니다. 그래서 내가 뭘 잘하는지 그거는 별로 눈에 들어오지 않고, 아, 이런 것이 부족하고 저런 게 부족하니까 빨리 치료를 받고 여기가 좋다니까 거기를 가서 배워서 똑같이 만들어야지 하는 마음에 급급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 큰 도움을 주는 분이 아마 학교 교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교사는 상대평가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드림위드 앙상블 단원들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요, 두 명이나 어머니는 자기 아이의 재능이랄까 조금의 장점을 파악하지 못했는데 선생님이 어, 이 아이는 절대음감이 있어요. 이 아이가 음악을 좋아해요 라는 말을 듣고서 악기를 가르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혹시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경우가 있으면 그거 간과하지 마시고요. 또는 나를 위로해서 그냥 뭐 조금 나으니까 저런 말 해주시나 보다 하고 이렇게 묵살하는 경우도 있는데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저도 교사였기 때문에 분명히 상대평가가 가능하고 이 아이의 장점을 이야기할 때 부모가 사실 그거를 무시해버리고 그거를 키워주지 않으면 아이가 갖고 있는 재능을 발휘할 수가 없거든요. 내 아이가 조금이라도 잘하는 게 있다 싶으면 그 부분을 한번 육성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 자녀의 강점을 찾아내고 그 강점을 좀 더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는 것 또한 굉장히 우리 부모님들이 하셔야 할 중요한 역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진단을 막 받은 부모님 또는 진단을 받기 전에 어, 우리 아이가 혹시 자폐성 장애가 아닐까라고 염려하고 계시는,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불안한 마음을 갖고 계시는 어린 자녀를 양육하고 계시는 부모님들께 꼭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이가 자폐성 장애라는 것을 이렇게 진단을 받고 나서의 부모의 심정은 마치 본인이 암 진단을 받을 때의 과정과 같다는 말을 합니다. 처음에는 부정을 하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라고 하지만 그 네 단계를 거쳐서 결국은 수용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그렇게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큰 일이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자폐성 장애가 있지만 또 우리 아이들은 나름대로 자기가 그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찾아서 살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 부모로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력해 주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처음에 자폐성 장애라는 진단을 받으면 부모 마음이 초조해져서 정말 가족과의 시간이 소중한 것을 모르고 어, 정규 교육 외에도 치료실에서 치료실을 전전하면서 아이에게 뭔가 교육으로 인풋을 시켜줘야 된다는 강박에 시달리게 되는데, 그건 그렇게 옳지 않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것을 배울 때 자연적으로 일상생활에서 또 자연과 함께하는 게 참 중요하고요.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부모, 특히 엄마 아빠와 형제 간의 그 스킨십을 통해서 아이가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면 또 다른 발달들도 자연히 호전이 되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어, 교육과 치료실에서 보내는 시간보다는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더 늘려주시고, 가족과 그냥 아, 무의미한 시간을 보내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뭐 자연을 찾아가서 그곳에서 함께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여행을 간다든지 해서 그곳에서 가족과의 교감이 어떤 비싼 치료비를 내는 한 시간보다 더 소중하고 아이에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면서, 어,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이렇게 드리는 말씀이 이미 저는 아이를 다 키운 성인 자녀를 둔 부모 입장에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당장 피부에 안 와 닿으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저희가 다 거쳐온 길이기 때문에 저는 중요한 경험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초조해하지 마시고요. 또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자폐라 하더라도 스펙트럼이 너무 넓어서 아주 심한 물론 중증도 있고 또 이렇게 뭐 서번트가 있는 친구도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지만 경중을 떠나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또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은 굉장히 우리 아이가 발전하고 그 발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많은 시간을 아이가 치료실에서 고통받게 하지 말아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예, 정말 너무 주옥 같은 말씀이신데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가족과 함께 소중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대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